안녕하세요, 오동입니다. 지금 여기 시간은 6시 46분인데요. 친구의 부탁으로 그 세부 Moal boal에 위치해 있는 Pig Dive Hostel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찍어봅니다. 네, 보시면 여기 Pig Dive 호스텔입니다. 지금 1박 자고 일어나서 지금 찍고 있는 건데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서 이렇게 찍어보려 하고요. 또 재밌고요. 마크가 재밌어요. 그래서 여기 좋은 게 픽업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공짜로 데려다 주는데 가까운 1시간마다 있고 또 데려오는 거 이게 노란색으로 표시해가지고 호스텔에서 버스 스탑까지 픽업해주고, 만약 왼쪽이 출발하면 이제 오른쪽에 도착했을 때 여기만 신청을 하면은 또 이게 호스텔까지도 데려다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비를 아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제가 오자마자 어제 바로 해변 보려고 6시 걸 타가지고 올 때는 걸어왔습니다. 해변 거리가 1.3km 여가지고 충분히 걸을만 하지만 이 활용을 하면 시간을 아낄 수 있다. 걷기에는 20분에서 25분 걸리더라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그 주변도 되게 조용해요. 조용하다는데 닭이 울네요. 이게 밤에 왔을 때 되게 이뻐요. 주황색 불빛이 되게 이쁘게 해주셔가지고 되게 이쁘고, 그리고 여기 옥상도 7시 반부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조리도 할 수 있고요. 조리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꼭 이렇게 방들 약간 모양이 컨테이너 같은 식의 느낌인데, 컨테이너인가? 컨테이너 안에 이렇게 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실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따뜻한 물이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화장실도 이게 세 개가 있고요. 공용입니다. 여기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충분히 따뜻한 물이 안 나와도 나라가 덥기 때문에 시원합니다.
저는 지금 4인실을 묵고 있는데 4인실 찍은 영상이 있어서 그걸 활용하려고 합니다. 사람이 있으니까 찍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한번 여기 위에 루프탑 이용할 수 있어요. 밤에 이용할 수 있어요. 근데 아마 아무 때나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2층. 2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이 또 이렇게 또 노래도 나오고, 여기가 바다가 가까운 곳이 아니에요. 바다보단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있으면 가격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가격이 좀 올라가고, 좀만 걷거나 지금 이 피그다이브의 시스템을 활용하면 충분히 바다에 멀더라도 좀 싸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루프탑에 올라오면 광경은 이렇습니다. 나무 view. 눈이 깨끗해진 것 같네요. 계속 바다만 보다가 이 식물들, 나무들 보니까 좋네요. 오늘 날씨도 좋을 것 같아요. 하늘 날씨가 좋습니다. 좋네요. 닭들은 어디나 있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 닭을 본 적은 있습니다. 은천동에서 일할 때 옥상에 닭이 있더라고요. 자, 깜짝 놀랐습니다. 자, 화장실 보여드렸고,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될까? 편의시설도 얘기해드렸고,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네, 한번 쭉 보셨죠? 네, 전체적으로, 저는 만족을 합니다. 되게 만족되고, 여기 위치가 궁금하시다면 구글에서 지도에 Pig Dive Hostel 검색하시면 구글에서 4.9점을 받고 있고요. 꽤 높은 만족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별 5개. 진짜 깨끗해요. 진짜 깨끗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1박에 490 정도? 한 12,000원에서 13,000원? 사실 만원대 가격이고요. 위치는 이 사진은 보시면, 자, 구글 지도에 보면 쳐보세요. 이렇게 가운데 있습니다. 땅 가운데. 그래서 한번 다른 호스텔을 또 볼게요. 여기가 490페소 정도 나온다 했잖아요. 근데 바다 쪽은 거의 1000페소가 넘어요. 이게 확실히 그 바다 쪽에 가까운 건 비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청한 게 뭐가 있더라? 요청한 게 뭐가 있지? 비용. 그리고 주변 관광지를 오늘 제가 갈 곳은 여기 거기를 많이 간대요. 세부 그 canyoning을 간대요. 그리고 오슬로 고래상어 투어는 어제 새벽에 갔다 왔고, 그 세부 canyoning이 뭐냐면 폭포에서 activity를 즐기는 건데, 막 다이빙 이거 높은 데 떨어지는 거 그런 것도 하고 폭포 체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바다에 가깝다 보니까 어제 석양을 찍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뻐요. 진짜 바다에 가보시면 진짜 이쁘고, 지도에 보여드리면 이 숙소에서 타고 여기서 내려줘. 여기서 내려주면 좀 걸으면 여기 해변이 있는데 해변이 죽입니다. 여기 해변이 정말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로 이동하면은 또 먹을 것도 많고, 해변 보면서 칵테일이나 뭐 맥주 한 잔, 아니면 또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지금 많은 숙소도 있는데 좀 더 가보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네. 되게 조용해가지고 저는 이곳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방 상태나 그런 거 정말 좋아요. 그리고 직원분들 또한 되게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기 때문에 불편 없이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후 다이빙이 끝나고 나서 그래서 여행을 할 텐데요. 만약 숙소를 계속 변경하게 되면은 그 숙소에 대한 정보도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Moal boal의 Pig Dive에서 오동이었습니다. Bye.